혹시 세련된 주방 인테리어와 함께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오브제 324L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Artlist.io.
깔끔한 메탈 마감으로 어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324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식재료와 김치를 동시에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함이 가득합니다. 컨버터블 기능으로 냉장과 김치 저장 모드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신선도 유지에 탁월하며 방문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집안에 자리 잡아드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실용성과 세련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